그때 가장 먼저 체크하는 게 교육을 했는지, 근데 안 돼 있다? 500만 원. 네, 500만 원이고요.
500만 원. 네,
어떤 것들은 최대 1000만 원인 것도 있고.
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 팀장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성희롱 예방교육입니다. 이게 모든 사업장에서 성희롱 예방교육을 필수로 해야 되는데 그거를 생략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우리는 상관없는 사업장이라고 생각하시는 점주님들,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저희가 또 여쭤보고 막 그러면 안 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팀장님이 최근에 이제 저희 사장님 전용 카페에다가 예방교육 반드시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 이제 공유해 주셨는데 그 내용들을 이제 저도 이제 다시 보니까 벌금이 꽤 세더라고요.
네. 그쵸.
이게 근데 성희롱 교육을 안 하고 나서 그 신고가 됐다.
네. 네.
그러면 과태료가 이제 500만 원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과태료가 징수되는 케이스가 대부분 어떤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제 여성가족부든 고용노동부에서 나와서 조사를 했을 때 기존에 어떤 교육이 진행이 있었는지부터 파악을 하는데 없었기 때문에 과태료가 대부분 부과가 되는 경우가 대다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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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게 뭐 사업자의 명수랑 상관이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사업장이라고 하면 무조건 다 1년에 1회 이상은 교육을 해 주셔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오해가 있어요. 예전에 뭐 10인 미만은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자료들도 간혹 막 돌아다니는 게 있어서 그 헷갈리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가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1인 이상이면 무조건 해야 된다.
네. PC방은 다 해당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근데 만약에 저희가 남자밖에 없어요.
네.
사장님도 남자고 직원들도 남자예요.
네.
그래도 해야 되죠.
남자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남자끼리도 성희롱이 성립이 된다.
네. 그렇죠. 성립이 되죠.
네.
네. 여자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남자들도 느낄 수 있는 감정이기 때문에 아무리 친하고 오래 같이 근무를 했던 근로자라고 해도 어떤 최대한 신체 접촉은 안 하시는 게 제일 좋고, 네,
예. 예. 이게 기준이 있잖아요. 성희롱의 기준.
그쵸. 이게 듣는 이가 그냥 좀 성적으로 불쾌감을 느낀다? 대부분 성립이 돼요, 사실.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해요.
네.
예. 근데 그럼에도 조심해야 된다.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무례하게 또 대하는, 흔히 말하는 좀 꼰대 성향이 좀 짙은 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건장한 사내 남성이라고 해도 사장님이 야, 너 몸 좋다 하면서 가슴을 이렇게 만질 수 있잖아.
막 더듬어.
이렇게 남자들은 좀 흔하잖아요.
그치, 그치. 남자끼리.
약간 여자들보다는.
그쵸, 그쵸, 그쵸.
어쨌든 그런 경우에도 이 당하는 사람이 하다 느끼면 이것도 성희롱으로 간주가 될 수 있어요.
기분 나빠할 수 있다.
최대한 아무리 친해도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보수적으로. 예. 그러니까 그냥, 예, 친하게 지내지 마세요.
조심해야 돼요. 그냥. 네.
예. 이제 만약에 신고가 되었을 때 성희롱 예방 교육이 안 되어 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벌금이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교육장에서는 매년 1년에 1회 이상은 교육을 진행을 해주시고 반드시 교육을 했다는 서명을 받아 놓으셔야 돼요. 그게 이제 증빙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매년 이제 교육을 해서 꼭 서명을 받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게 뭐 정부에서 성희롱 예방교육을 해라라고 해서 교육 자료를 주는 건가요?
아니요, 뭐 교육 자료를 매번 다 제공을 하지는 않고요.
네.
이제 정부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이제 기본적인 어떤 교육 강의안들은 올려져 있어요.
아.
뭐 고용노동부나 여성가족부 사이트를 방문을 하시면 다 이 자료들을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알바생들 오면 틀어주시고 교육을 한 걸로 간주할 수 있는 거죠. 당연히 서명을 꼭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참가 확인서까지 이게 또 공유를 해주셨어요.
네.
그러면 뭐 정확히 뭐 어떤 거를 교육을 해주든 정해진 자료는 없는 것 같고, 이것도 돼요?
네. 네.
저기 사장님이 구두로 그냥 교육을 해놓은 거야. 어떤 시청각 자료가 있지 않고 그냥 그것도 돼요.
네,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네, 상관없고 다만 이제 몇 가지 항목들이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 내용만 있으면 교육을 했다고 간주를 합니다.
알바생들이나 뭐 이런 친구들이 영악해요.
네.
그래서 사장님들도 조심을 더 해주셔야 되고, 옛날 같지 않습니다, 실제로.
그렇죠. 네.
이게 과태료가 500만 원인데 이게 최대 500만 원인가요? 아니면 그냥 딱 500만 원인가요?
항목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 네, 뭐 어떤 것들은 최대 뭐 1,000만 원인 것도 있고, 뭐 징역에 대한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관련 법규 중에. 그래서 우리 한번 몇 가지 살펴보면 대부분 언제 문제가 발생했고 누군가 신고를 했기 때문에 조사를 나오는데 그때 가장 먼저 체크하는 게 교육을 했는지 체크를 해요.
그렇죠.
근데 안 돼 있다? 500만 원. 네, 500만 원이고요.
500만 원? 예, 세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발생을 했을 때 행위자에 대한 조치를 취해야 돼요.
그러면 사장님이 이제 성희롱으로 신고를 당했어요.
징하면 네. 사장님이 네.
예. 그러면은 나를 조치를 취해야 되나?
그러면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건 아니고 벌금을 물게 돼요.
벌금을 더 세게 물겠네요.
네. 1,000만 원 정도 나와 있고요.
그러면 근무자들끼리 성희롱 신고가 발생이 됐다라고 했을 때 관리자가 이 친구를 징계를 줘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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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에 뭐 준하는 이제 조치를 취하거나 그런 걸 안 했을 때도 500만 원?
조치나 뭐 이런 것들. 과태료가 부과가 돼요. 사업주에게 500만 원 정도.
아, 네.
네. 부딪히는 시간대를 달리 한다거나 또 아니면은 아예 뭐 해고를 하는 방법도 있겠죠.
그렇죠.
네. 왜냐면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일을 하고 싶은데 이 친구를 마주치고 싶진 않아야 할 테니까.
이 제3자가 봤을 때 마주치지 않게 하고 뭐 이렇게 조치가
네, 누가 봐도 좀 구별이 되면은 네, 그걸 조치로 좀 네.
그러면 인정은 해줄 수 있겠다. 근데 뭐 물론 이런 것들은 다 분쟁의 여지기 때문에 뭐 이의 신청을 해가지고 뭐 또 뭐 과태료를 좀 줄여받는다거나 이런 과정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그쵸. 네.
또 그게 안 되면은 소송으로 갈 수도 있고.
그렇죠. 네. 네. 뭐 또 그런 상황들도 있고요. 이렇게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예전 생각하시고 오히려 피해자한테 더 이렇게 강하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네. 그렇지. 아니 뭐 사실 불합리한 이제 조치를 취해주는 경우가 최근에 뉴스에도 많이 나왔잖아요.
네.
형사를 성추행하고 회유와 은폐 등 2차 가해를 한 혐의를 받고 있는 노모 준위와 노모 상사는 구속된 상태입니다.
네, 그런 이제 대표적인 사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불리한 조치를 취해주거나 이러면 관리자에게 어떤 벌금이 처해지나요?
네. 네. 보통 이런 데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정도?
아, 징역.
<laughs> 네.
좋다. 이런 거 좀 빡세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마 이 관련 법규 중에서는 이 항목이 제일 조금 세긴 해요. 성희롱 관련해서.
아, 요게 제일 세네요.
네.
네. 그리고 고객이 우리 직원에게 성희롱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수 있죠.
예.
근데 요것까지는 사업주가 관리하는 직원이 행한 경우는 아니기 때문에 사실 책임이 엄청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만약 혹시 그런 고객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고객으로부터 내 직원을 보호해야 할 책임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방치해서는 안 돼요.
예. 네. 예. 네. 그러면 보통 직원이 성희롱을 당했다고 이제 신고를 할 때 고객을 신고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정부 입장에서는 친구가 속해 있는 직장의 관리자가 이 고객을 아예 영구 정지를 시킨다거나 뭐 이런 조치를 했는지 이런 것도 확인하고, 만약에 안 되어 있으면 과태료가 500만 원.
네. 네. 그렇죠. 네. 부과가 되겠죠? 네.
아, 네. 새로 알바생을 뽑았다면 바로 또 교육을 해주고 근무 투입을 시켜주는 거를 매뉴얼화해서 이제 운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교육을 하시고 반드시 교육을 했다는 서명을 받아 놓으시는 게 이제 앞으로는 이거는 의무적으로 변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서명이 중요해요. 서명이.
네.
예. 괜히 그냥 영상 자료 보내주고 나는 교육했는데?
네. 네.
라고 이제 잊어버리시다가 나중에 도끼 찢기는 거죠.
네. 그렇죠.
예.